예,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오늘은 Metal Press Finishing, 메탈 프레스 가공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프레스 가공이란 거는 flat한 메탈을 설계된 특정 금형을 이용해서 원하는 모양으로 가공해서 원하는 부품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저희 가전제품에도 이런 metal press finishing이 많이 적용이 되고 해서 지금부터 소개되는 용어를 알아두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메탈 프레스 가공 방법의 종류로는 전단 가공, 굽힘 가공, 그리고 드로잉 가공, 성형 가공, 압축 가공 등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전단 가공이란 거는 전단기로 이제 소재 일부를 전단하는 작업인데요. 스크랩이 거의 없게 규칙적인 배열로 특히 전단하는 공정을 컷오프 작업이라고, 이렇게 우측에 그림을 보시면 잘라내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Blanking이란 거는 소재로부터 정해진 형상을 절단해서 그것을 이제 제품으로 이렇게 우측과 같이 사용하는 작업을 말하는 거고요. Piercing은 아시다시피 구멍을 뚫어내는 작업을 말하고 일반적으로 펀칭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trimming이 있는데, trimming은 이제 성형된 제품이 이렇게 가장자리가 불규칙하거나 좀 보기 좋지 않을 때 그쪽 가장자리 부위를 이제 깔끔하게 절단해내는 작업을 얘기하고요. Notching이란 거는 가장자리에 이렇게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해주는 작업, 그러니까 폐곡선을 이루면 안 되는, 따내는 작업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슬롯을 낸다 그러는데, 이제 slotting은 가늘고 긴 홈을 판지에 내는 건데, 이게 약간 piercing과는 다르게 좀 홈이 길고 가는 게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slitting은 이런 판지에다가 이제 슬릿을 내는 거고, 좁은 간격에. Separating은 이제 성형된 제품을 두 개 이상으로 분리하는 작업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perforating이란 거는 판재상에 이제 구멍을 이렇게 좀 많이 규칙적으로 배열해서 이제 piercing하는 작업을 perforating이라고 하고요. Shaving은 이제 앞전단에서 이제 blank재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걸 좀 더 이제 평평하게 다시 한번 전단하는 작업을 shaving이라고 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굽힘 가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굽힘 가공은 이제 컬링, 곱슬머리 정도로 생각하시면 이제 용기 가장자리 부분에 이런 테두리를 만드는 작업을 컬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seaming이란 거는 두 장의 판재를 단부를 굽혀서 이제 겹쳐 눌러서 이제 가공하는데, 일반적으로 음료수 캔이나 통조림 등의 제조에 쓰이는 작업을 말하는 게 되겠습니다. Bending이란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V형 bending, U형, L형 bending, 굽히는 모양에 따라서 bending이라고 칭하고요. Burring은 이제 일단 구멍을 먼저 뚫어주고 거기다가 다시 이제 큰 펀치를 밀어 넣어서 플랜지를 만드는 과정, 그걸 burring이라고 하고, 그리고 제품에 플랜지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flanging이라는 거는 직각으로 굽혀서 부분에 이렇게 flanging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flanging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이트로 하면 straight flanging, stretch면 stretching flanging, 그리고 약간 오그라드는 걸 하면 shrink flanging이라고. 그 다음으로 이제 드로잉 가공인데, 드로잉 가공은 이제 펀치가 이제 die 속으로 쫙 들어가면서 용기 모양이 deep하게 이제 깊이 있는 모양으로 성형이 되는 건데, 이 deep drawing이라고 하는데, 전기밥솥에 내솥을 생각해 보시면 그게 deep drawing으로 만든 거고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redrawing, 재드로잉은 한번 드로잉한 애를 다시 한번 드로잉해서 이제 제품 깊이를 증가시키는 모양으로 만들 때 재드로잉 작업이라고 하고, Restriking은 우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만든 형상을 한 번 더 때려서 우측처럼 평평하게 정교하게 마무리하는 작업을 restriking이라고 합니다. Ironing 같은 거는 이제 측면 두께를 얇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높이를 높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훑어주는 작업. 성형 가공 그룹으로 보면 이제 embossing은 볼록볼록하게 이렇게 돌기 형상의 어떤 모형을 만들어주는 건데, 일반적으로 제품의 강성을 증가시키거나 아니면 이제 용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에 이 embossing을 만들어서 철판과 철판 사이에 이제 정기적인 그런 sparking을 가하면 두 개가 용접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embossing 작업 같은 경우는 용접이나 아니면 이제 제품의 강성을 보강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이런 embossing 작업을 해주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Beading은 embossing 작업하고 비슷한데 모양이 좀 대체로 형상비가 좀 큰 작업. 이것도 역시 이제 제품 철판 쪽에 강성을 보강해줘야 될 때, 그럴 때 해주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Expanding은 이제 단부 내경을 확대시키는 가공, 그리고 bulging은 이제 팽창시키는 작업, 그리고 necking은 반대로 좁게 만드는 작업, 그리고 flattening은 이제 이렇게 약간 굽어진 걸 평평하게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압축 가공 쪽에서 보면 평평한 이 메탈을 이제 금형을 때려서 여러 가지 이렇게 모양으로 높낮이가 다르게 가공해주는 정밀 단조 가공이 되겠습니다. 마킹은 문자 또는 마크를 확인해야 될 때 하는 작업이고, offset은 이제 재료를 상하 방향으로 압축해서 이제 높이는 줄이고 단면은 넓히 가공 방법을 얘기합니다. Swaging은 이제 직경이나 두께를 줄여서 길이나 폭을 넓히는 가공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heading이란 거는 이제 흔히 이제 제품에서 보는 볼트나 리벳 이런 것에서 위쪽 부분을 이제 striking 해가지고 부의 머리를 만든 일종의 upsetting 가공을 heading 가공이라고 합니다. 압출하고 충격 압출이 있는데, 압출은 전후를 보시면 아래로 이제 전방 압출은 이렇게 있는 약간 연성의 경금속을 때려 넣어서 이제 밑으로 압출시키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우측에 갭을 약간 두면 우측에 이제 갭으로 이런 금속 재료가 밀려 나오는 그런 방식을 압출이라고 하고, 충격 압출은 좀 더 연성의 어떤 그런 경금속을 써서 약간 좀 더 미세한 압출이 필요할 때 치약 튜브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모양을 만들 때 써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프레스 가공의 방식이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이런 게 제작이 되냐면 모든 게 이제 금형에 의해서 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형을 이제 좀 살펴봤는데 복잡해요. 복잡하고 금형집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금형을 설계를 해가지고 그 안에 판재를 넣고 striking을 해주면 원하는 형상이 나오게 됩니다. Blanking 금형 같은 경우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가공을 형상을 하면 이제 이런 제품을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거 유튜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제 금형의 구성품들이 이렇게 조립이 되고, 금형집에서 이제 금형 설계자들이 이렇게 설계를 하면 서로 맞부딪혀 주는 부분에 이제 스프링을 넣어서 이제 이렇게 이격이 있어야 이제 제품이 되니까요. 그래서 밑에 이제 garbage가 나오고 위쪽에 이제 원하는 제품을 얻어낼 수 있는 게 blanking 금형으로 인한 blanking 작업을, blanking parts를 만들 수 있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Piercing 금형은 구멍을 뚫는 작업인데 판재를 넣고 위에서 이제 금형이 때려주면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그래서 원하는 이제 parts를 얻을 수 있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Bending인데 영상에서 나오는 건 U bending은 아니고 V bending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판재가 있고 위에서 때려주면 V 형태로 bending이 되어서 원하는 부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드로잉 금형, 전기밥솥 내솥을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죠. 때려서 밀어 넣어서 이제 이런 드로잉된 parts를 드로잉 금형에 가는 거죠. 재드로잉은 한 번 더 때려서 이제 형상을 두 번 가공하는 것인데, 밀어 넣고 다시 밑쪽에서 다시 한번 밀어 넣어 가지고 다른 종류의 두 가지 deep drawing을 만들어내는 과정, 재드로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은 parts들이 한 가지 공정에 의해서만 얻는 부분도 있지만 여러 가지 공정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건 이제 progressive, 순차적인 이제 금형을 통해서 얻어내는 parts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progressive 금형이라고 하고, 현장에서 공장에서 어떤 식으로 찍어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제 얻어내는 parts는 여러 가지 과정이 복합적으로 progressive 금형에 의해서 만들어진 최종 제품인데요. Parts인데 마지막에는 이제 여러 가지 공정, piercing, blanking, 전단 통해서 다 오는데 이렇게 길다란 판재가 계속해서 공급이 되고 있고, 보시면 이제 첫 번째 가공 공정 beading이 들어가고 다음에 piercing이 들어가고 blanking이 되고 나중에 최종 원하는 형상의 parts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공정이 progressive 금형을 위한 공정이 되겠습니다. 아래쪽 링크는 조금 좀 시간이 길어서 디테일한 건데 관심이 있으시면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그 metal press 가공에 대한 자료입니다. 감사합니다.